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 최기자입니다. 오늘은 이상스쿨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았던 소식을 모아봤습니다.
스마트폰 약 마흔 개, 티비 약 백이십 개, 자동차 약 삼백 개, 레벨 쓰리 자율주행차 약 이천 개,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전자제품이나 자동차에 들어가는 반도체 개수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최근 자동차용 반도체가 모자라 세계 주요 완성차 업체가 자동차 생산에 차질을 빚고 있는 만큼 반도체의 중요성이 큽니다. 반도체가 없으면 자동차가 굴러가지 않고 전투기도 뜰 수 없고 미사일도 쏠 수 없죠. 파이브지 이동통신, 인공지능을 활용한 자율주행차, 사물 인터넷 등과 같은 첨단 산업의 등장으로 반도체의 중요성은 이전보다 더 커졌죠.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 중추이자 국가 간 첨단 기술력 대결의 핵심인 반도체. 그러다 보니 반도체 패권을 차지하기 위한 주요국의 전쟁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차세대 기술 패권 다툼이 핵심인 미중 무역전쟁이 반도체 전쟁으로 번진 가운데 한국, 대만까지 참전하는 세계대전으로 확산하는 양상입니다. 그동안 반도체 시장은 미국이 주도해왔는데요. 매출 기준 세계 반도체 시장의 절반 수준인 사십칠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특히 정보를 연산 처리하는 시스템 반도체 분야 최강자죠. 시장 점유율이 칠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의 두뇌인 중앙 처리 장치, 앱 처리 장치를 개발하는 인텔, AMD, 퀄컴 등이 모두 미국 기업이죠. 반면 중국의 세계 반도체 시장 점유율은 이천십구 년 기준 오 퍼센트에 그칩니다. 미국은 물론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이끌고 있는 한국과 비교해도 싸움 상대는 아니죠. 하지만 성장 속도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중국 정부는 반도체가 곧 나라의 경쟁력이 될 것이라 보고 이천십사 년부터 최근까지 일조 위안을 투입해 반도체 자립을 추진했습니다. 이 기간 삼십여 개의 중국 기업이 다른 나라의 반도체 기업을 인수하거나 기술을 가져다 쓰면서 단기간 시장 진입에 성공했는데요. 천문학적인 투자를 통해 최단기간 외부 기술을 흡수에 성공한 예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중국 파운드리 SMIC를 블랙리스트에 올리고 SMIC에 대한 장비 수출을 규제하고 있어 중국 파운드리가 쪼그라들고 있죠. 대신 대만의 TSMC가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TSMC는 정부 지원과 한발 앞선 기술력으로 반도체 시장에서 독주체제를 갖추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애플, 퀄컴, 소니 등 유수의 기업이 하루가 멀다 하고 TSMC를 찾아 제품 생산을 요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사이 TSMC의 주가는 두 배로 뛰었고 시가총액 세계 십 위에 진입했습니다. 이에 비해 한국은 여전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중심의 개별 투자가 사실상 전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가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 반도체 기업 매출 대비 정부 지원금을 조사한 결과 한국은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팔 퍼센트로 꼴찌 수준이었습니다. 반도체 기업에 대한 세금 공제나 연구개발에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는 미국, 대만, 중국과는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정부의 미비한 지원에도 불구하고 미국 반도체 회사 AMD가 삼성전자의 그래픽 처리 장치와 가속 처리 장치 일부를 위탁 생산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삼성전자가 AMD를 잡아 파운드리 수주량을 늘릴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 등 외신은 AMD가 대만 파운드리 업체 TSMC가 그동안 생산해온 에이피유와 GPU 생산을 삼성전자에 위탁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일 일 보도했습니다. 원래 AMD는 대만 TSMC에서 칠 나노 공정으로 반도체를 위탁 생산하며 씨피유 시장에서 인텔과 경쟁 중이었는데요. 중앙처리장치 라이젠 삼천, 오천 시리즈가 TSMC 공장에서 생산됐으며 칠 나노미터 공정 매출 중 AMD 비중은 이십이 퍼센트에 이르는데요. 이런 AMD가 이번에 삼성전자로 눈을 돌린 이유는 대만 TSMC가 애플 주문량에 대응하느라 AMD 제품 양산에 차질을 빚을 수 있다는 우려 때문이라고 풀이할 수 있습니다. AMD는 현재 생산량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추가 생산할 방침인데 TSMC는 오 나노와 삼 나노 공정과 관련해 고객사 AMD뿐만 아니라 애플과 인텔 등 다른 고객사의 주문량이 밀려있어 추가 물량에 대응하기 힘든 것으로 보입니다. AMD의 공급 다변화 정책으로 삼성전자의 수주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이 상황이 현실이 될지 가장 큰 관건이겠네요.
지금으로부터 약 십 년 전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이 일본 일 위 도요타 자동차를 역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역전을 넘어서 도요타의 두 배를 넘었습니다. 역전한 날은 이천십일 년 일월 이십팔일로 당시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은 백육십사조 삼천억 원, 도요타의 시가총액은 십일조 육천팔백칠십칠억 엔이었습니다. 지난 이월 일일 한국거래소에서 삼성전자 주가는 전날보다 일 점 이이 퍼센트 오른 팔만 삼천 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시가총액은 사백구십오조 사천구백이십억 원으로 불어났는데요. 같은 날 도쿄증권거래소에서 도요타의 주가는 칠천이백구십사 엔을 기록했죠. 시가총액은 이십삼조 팔천삼억 원에 머물렀습니다. 이월 일일 환율 기준 시가총액은 이백오십삼조 구천육백십일억 원으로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의 이분의 일 수준이었습니다. 한때 삼만 원대까지 떨어졌던 삼성전자 주가는 한참 전에 도요타를 제쳤고 시가총액은 두 배까지 벌어진 거죠. 삼성전자 주가가 구만 천 원을 기록한 지난달 십일일 시가총액은 무려 오백사십삼조 이천오백이억 원에 육박했었는데요. 일월 십일일 휴장 후 십이일 도요타의 시총은 이십오조 칠천오백십육억 엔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십이일 환율을 적용했을 때 한화 이백칠십일조 사천삼백칠십육억 원으로 삼성전자의 절반도 못 미치는 수준이었죠. 엔화 가치가 급등한 이천십삼 년 오월에는 재역전을 허용하기도 했지만 이후 한일 격차는 꾸준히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여파로 업종별 희비가 걸린 이천이십 년 각국 일 위 기업인 삼성과 도요타 양사 격차는 눈에 띄게 벌어졌죠. 세계적인 반도체 수요 증가에 힘입어 작년 한 해 삼성전자 주가는 연초 대비 사십육 점 칠 퍼센트나 상승했는데요. 같은 기간 도요타의 주가는 고작 사 점 칠 퍼센트 상승에 그쳤죠. 도요타는 중국과 미국의 소비 회복에 힘입어 지난해 판매량으로 독일 폭스바겐을 제치고 오 년 만에 세계 일 위 자리를 탈환했는데요. 코로나십구 직격탄을 맞은 자동차 업종 가운데 도요타는 가장 선방한 업체로 평가받았지만 그럼에도 삼성전자의 상승세를 따라잡기엔 역부족이었죠. 게다가 도요타는 지난해 칠월 상장 십 년차 신입인 테슬라의 시가총액 기준 세계 일 위 자동차 생산업체 자리를 내줬습니다. 세계 무대에서도 밀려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삼성과 도요타 두 회사의 주가 격차는 영업이익률에서 비롯됐다는 분석인데요. 삼성전자는 지난해 이백삼십육조 팔천칠십억 원의 매출과 삼십오조 구천구백삼십구억 원의 영업이익을 올렸죠. 도요타의 이천이십 년 회계연도 예상 매출과 영업이익은 각각 이십육조 엔과 일조 삼천억 엔으로 매출에서는 삼성전자를 근소하게 앞섰지만 영업이익은 삼분의 일 수준에 그쳤습니다. 도요타와 혼다, 닛산 등 일본 삼 대 자동차 업체의 시가총액을 모두 더해도 삼십일조 천육십일억 엔, 한화로는 약 삼백삼십일조 구천백칠십육억 원으로 삼성전자의 육십삼 퍼센트에 불과하죠. 소니, 파나소닉, 히타치, 도시바, 샤프 등 일본 오 대 전자업체의 시총합계는 삼성전자의 절반에도 못 미칩니다. 한편 최근 삼성 계열사의 시가총액 비중이 전체 코스피의 삼십육 퍼센트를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동학 개미운동의 주역, 삼성전자 등 삼성 계열사를 선호하는 일반 투자자의 신규 진입이 늘어나면서 시가총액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확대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삼성전자 계열사의 호실적과 대형 투자가 이어지고 있어 시가총액 비중 증가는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삼성 계열사의 시가총액 비중 상승은 시가총액 일 위, 대장주인 삼성전자가 이끌고 있죠. 삼성전자의 시가총액 비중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보통주 십칠 점 팔 퍼센트, 우선주 이 퍼센트를 더해 십구 점 팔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급상승을 보이며 지난해 말 이십육 점 일 퍼센트까지 치솟았죠. 지난 일월 십일일에는 보통주와 우선주의 시가총액 합계가 육백구조 원으로 사상 처음 육백조 원을 돌파하기도 했고요. 삼성전자에 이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 점 팔 퍼센트, 삼성 에스디아이도 보통주와 우선주를 더해 이 점 영 퍼센트 비중으로 뒤를 따랐습니다. 삼성물산도 일 점 이 퍼센트로 시가총액 비중이 일 퍼센트를 넘었죠. 지난해 한국 증시의 시가총액 증가율은 지 이십 국가 중 이 위를 차지했는데요. 작년 십이월 삼십일 기준 세계 팔십육 개국 증시 시가총액을 집계한 결과 한국 증시 시가총액은 사십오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이조 구백팔십이억 달러를 기록했죠. 한국 증시 시가총액은 팔십육 개국 가운데 여섯 번째로 지 이십 국가 중에서는 사십오 점 구 퍼센트인 중국에 이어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일본은 더 이상 비교 대상이 될 수도 없죠.
이월 사일 기준 삼성전자는 팔만 이천오백 원에 마감되었고 시가총액은 사백구십이조 오천칠십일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명불허전 한국 일 위 삼성전자, 세계 기업과 비교해도 따라올 수 없는 기업으로 계속 앞서갔으면 좋겠습니다.
삼성과 엘지 등 국내 디스플레이 업체들이 나란히 호실적을 거뒀습니다. 올해는 대형 OLED 분야도 성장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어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반면 엘시디 시장을 점령한 중국 패널 업체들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과 미중 무역 분쟁 등 여파로 OLED 투자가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 디스플레이는 지난해 매출 삼십조 구천억 원, 영업이익 이조 이천사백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대비 매출은 소폭 감소했지만 영업이익은 사십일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수치죠. 삼성 디스플레이는 삼성전자와 애플 등 프리미엄 스마트폰 제조사들을 고객사로 두며 중소형 OLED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사 분기 삼성 디스플레이의 OLED 매출 비중은 팔십 퍼센트 중반을 차지했으며 OLED 판매량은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했습니다. 아이폰 일레븐 시리즈부터 애플의 오엘이디를 공급하고 있는 엘지 디스플레이도 아이폰 흥행 덕에 두 개 분기 흑자 전환에 성공하는 등 실적이 대폭 개선됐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는 지난해 매출 이십사조 이천삼백일억 원, 영업적자 이백구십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대비 매출은 삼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손실은 대폭 줄었습니다. 사 분기에만 영업이익 육천팔백오십오억 원을 달성해 두 개 분기 연속 흑자 전환하며 체질 개선에 시동을 켰습니다. 광저우 OLED 공장 생산 본격화에 따른 OLED 티비용 패널 판매 확대와 피오엘이디 사업의 안정적인 운영 기반이 맞물리면서 나타난 성과입니다. 중소형 OLED 시장은 삼성과 엘지 등 국내 업체들이 지배하고 있는 가운데 올해는 대형 오엘이디에서도 영향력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현재 대형 OLED 패널을 독점 공급하고 있는 엘지 디스플레이는 지난해 칠월부터 중국 광저우 OLED 공장 양산에 돌입하면서 올해 의미 있는 판매량 증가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엘지 디스플레이는 올해 대형 OLED 판매 목표치가 팔백만 대라고 하는데 지난해 판매량이 사백만 대 중반 수준이었던 걸 감안하면 약 두 배 높게 잡은 겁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도 올해부터 qd display를 본격적으로 선보이며 대형 OLED 시장에 진출할 예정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초기 삼만 장 규모로 가동을 시작해 육십오 인치 이상 초대형 qd display를 생산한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지난해 칠월 qd 설비 반입식을 열며 팔 점 오 세대 증착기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설비 셋업에 돌입했죠. 최근에는 중국과 일본 등 티비 제조사에 시제품을 보내는 등 고객사 확보에도 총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 패널 업체들은 OLED 개발 속도는 상대적으로 더딥니다. 엘시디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중국 업체들이 OLED 분야로 확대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긴 합니다. 비오이가 대표적인데요. 하지만 중국 최대 스마트폰 제조사 화웨이가 이천십구 년 미국 정부의 블랙리스트에 오른 후 계속되는 제재로 힘을 잃으며 중소형 OLED 점유율을 늘려가고 있던 비오이 계획에도 차질이 생겼습니다. 이에 따라 스마트폰용 OLED 시장의 성장이 당분간 둔화될 것으로 보이죠.
비오이는 최근 애플로부터 OLED 공급 승인을 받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지만 올해 공급하는 물량은 극히 소규모에 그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시장조사업체 디에스씨씨에 따르면 비오이의 이천십구 년 일 분기 아몰레드 패널 수율은 삼십 퍼센트에 불과했고 지난해 삼 분기에도 칠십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비전옥스, 티안마 등 중국 업체들도 대체로 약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의 수율을 나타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의 아몰레드 수율은 이천십구 년 이미 구십 퍼센트를 넘어선 것과 비교하면 한참 낮은 수율이죠. 중국 내에서도 비오이의 OLED 경쟁력에 대해 의구심을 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 디스플레이 전문 매체 오프위크는 비오이는 세계 엘시디 패널 분야에서는 패권을 거머쥐었지만 과연 OLED 분야에서도 버틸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라고 전했죠. 반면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평가를 했습니다. 아몰레드 생산 라인은 대부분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삼 년에 완공됐고 일부 생산 라인의 감가상각은 최근 이 년 안에 끝날 예정이기 때문에 두 회사의 이익률은 약 십오 퍼센트 오르고 중국 업체보다 더 많은 경쟁 우위를 갖게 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중국 스마트폰 제조업체 오포, 비보, 샤오미가 삼성 디스플레이의 부품을 받기 위해 줄을 서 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 등 외신은 삼성 디스플레이가 갤럭시 Z 폴드, 갤럭시 Z 플립에 사용되는 폴더블 패널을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이십구 일 보도했는데요. 이에 따라 삼성 디스플레이는 오포, 비보, 샤오미 등의 초박막 강화 유리를 공급하게 됩니다. 유티지의 얇게 가공된 유리로 폴더블 디스플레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삼성전자 갤럭시 Z 시리즈에 적용된 UTG 기술을 상용화한 업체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유일하기 때문에 올해 중국 스마트폰 업체가 출시할 모든 폴더블 폰에는 삼성 부품이 탑재되는 것이죠. 삼성 디스플레이는 이십팔 일 열린 컨퍼런스 콜에서 올해 중소형 디스플레이는 오 세대 이동통신폰 시장 확대와 스마트폰 수요 회복세로 고급 유기발광 다이오드 패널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며 이를 적극 활용해 명실상부한 OLED 주력 기업으로 우뚝 설 계획이라고 자신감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OLED 수요가 커지는 만큼 국내 디스플레이 업체 올해도 승승장구할 것 같네요. 여러분의 댓글 안 읽는 것 같아도 열심히 읽고 있으니 이와 관련한 다양한 의견 남겨주세요. 혹시 주식하시나요? 백사십만 투자자들이 인정한 최고의 전문가들에게 받는 급등 종목 화면 클릭하고 무료로 받아가세요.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